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도와주렴 동생들. 사랑해요.
과거 불가능했던 임무들을 혼자서 완수한 전설적인 요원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며 사람들은 그를 고스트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그로부터 오랜 시간이 흘러 고스트의 전설은 차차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편의점으로 들어오는 한 꼬마. 이 아이를 어둠 속에서 지켜보는 자가 있었으니 바로 삼촌 토시로입니다.
もうおじさん、びっくりさせないでよ。
토시로는 하나밖에 없는 조카 사치를 돌보며 평범한 생활을 하고 있죠.
いただきま
コンビニ弁当ばっかじゃ大きくならないぞ。いっぱい栄養とりな。
す。そのさん、これおいしい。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토시로에게는 어두운 과거가 있습니다. 바로 그가 전설적인 특수요원 고스트라는 것이었죠. 한편 어느 날은 그의 편의점에 강도가 뜨는데 토시로는 순수히 돈을 내어줍니다. 이렇게 그는 쓸데없는 싸움을 피하며 평범한 생활을 위해 노력하고 있죠. 또한 그는 정신과 상담도 꾸준히 받아왔습니다.
ではまた強めのお薬をお出ししておきますね。
오늘은 선생님에게 자신이 꿨던 꿈에 대해
夢の話しても いいです
どうぞ。
이야기하는데,
か？私は森の中でたくさんの人を殺すんです。
それは辛いですね。
辛い。辛くはないです。
殺されることは怖くないですか？
わかりません。経験したことがないんで。
私があなたを撃とうとしたら。
撃ってみてください。先生、今死にましたよ。
그렇게 상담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을 지켜보는 한 남자가 있었는데 바로 그는 과거 토시로가 고스트로 활동할 당시 동료이자 라이벌인 코드명 아비스 워커라는 요원이었습니다.
サチ、
何？
忘れ物したから先帰っててくれ。
토시로는 본능적으로 누군가 자신을 노리고 있다는 걸 눈치챕니다.
비록 임무는 실패했지만 토시로를 암살하려 했던 이 조직의 이름은 팬텀. 과거 토시로에 의해 전멸당했던 아픔을 가지고 있죠.
の場所は確認でき ています。なぜすぐに処理しないんで すか？
그래서 이번엔 아비스 워커를 포함한 여러 암살자들을 고용했습니다.
アビスウォーカー以外のさん名、ニュート、フォックス、イーグルは待機中。
그리고 팬텀이 고용한 여러 암살 요원 중 한 명인 뉴트. 그녀 또한 상당한 실력가죠.
じゃあ、温めて。
팬텀이 이런 엘리트 요원들과 더불어 아비스 워커까지 고용한 이유는 단 하나.
乾いた生は傷によって力を増す。
토시로가 얼마나 강한지 가늠이 안 되기 때문이죠.
昨夜未明、石川県加賀市箱宮町の喫茶店で男性店員に名が血を流して死。
これ隣町の喫茶店だ。
아까의 사건으로 자신에게 암살자가 붙었단 걸 안 토시로. 사치를 친구에게 맡기고 이곳을 벗어나기로 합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보다 암살자들은 가까이에 있었는데
松尾さん、サチに代わってくれ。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자 토시로는 사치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고 조직 팬텀과 싸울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잠시도 그를 놔주지 않네요. 상황이 정리되고 토시로에게 두 남자가 찾아옵니다. 과거 동료였던 맥스와 마사루였죠.
先輩、俺たちも一緒に戦います。
한편 토시로의 암살을 이번에도 실패한 팬텀은 최후의 수단을 쓰기로 하는데
キャスパー、時間だ。
바로 사치를 납치하는 것이었죠.
心配はいらない。私は君のおじさんの古い友達だ。
곧이어 이 소식은 토시로에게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もしもし、敏郎さん。さっちゃんが見当たらなくて、もしかしてそっちに戻ってるかと思って。
まさか誘拐されたんじゃ。
그리고 이것이 토시로를 분노하게 하죠.
あの廃墟に幸がいる。本丸はここだ。俺たちはここ。
이들이 예측하는 적들의 숫자는 대략 특수부대 이백 명.
緊張するな。俺たちは狩る者だ。
하지만 그 숫자는 토시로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그는 과거의 고스트가 되어 적들을 학살하기 시작하는데,
ポイントブラボー、発砲確認。陽動の可能性あり。
한편 다른 팀원 마사루는 팬텀의 캐스퍼와 마주치게 되는데 겉보기엔 어려 보이지만 캐스퍼도 상당한 실력가입니다.
お兄ちゃん、そんなんじゃ戦場じゃ生きていけないよ。
결국 마사루는 캐스퍼에 의해 죽음을 맞이합니다.
マックス、先に行け。残りは俺が始末する。
그리고 캐스퍼와 토시로가 마주치게 되는데 캐스퍼가 아무리 강해봤자 토시로의 상대는 되지 못했습니다.
前衛中隊全滅、応答なし。前衛中隊については壊滅した模様。警戒を厳にせよ。
몇 번의 총성이 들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사치를 구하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사치가 안전하게 빠져나가기 위해선 이곳의 모든 병력들을 제거해야 했죠. 때문에 맥스에게 사치를 부탁하고 토시로 혼자 나머지 병력들을 처리하러 갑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마주치게 된 과거 동료이자 라이벌인 아비스 워커.
相変わらずだな。
그렇게 두 사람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모든 싸움을 끝낸 토시로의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죠. 그런 그의 앞에 팬텀의 리더가 나타납니다.
その体でどうやって戦う。今のお前はゴーストではない。
그는 토시로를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최면을 걸어 정신적으로 토시로를 무너뜨리는데,
なぜお前はバディであるアビスを殺した。なぜ、なぜお前はそこまでして生きたい。
결국 마지막 싸움은 끝나지만 토시로 또한 최후를 맞게 되죠.
サチ、ごめん。
그렇게 건강한 사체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이상 영화 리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